장윤주 씨가 결혼식 후 바로 신혼여행을 떠나지 않고 어제 출국했습니다. 프랑스 파리로 신혼여행지를 택한 장윤주 씨, 꿈꾼 것 같다며 결혼 소감을 밝혔는데요. 행복이 가득 묻어난 장윤주 씨의 출국 현장, 강주영 기자가 전합니다. 함께 보시죠.
결혼 발표 소감 어떠세요? 감사드립니다. 네, 너무 떨리고요. 좋은 날, 좋은 계절에 좋은 분 만나서 이렇게 결혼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파리에 갔다가 남부 쪽 좀 내려갔다가 배낭여행식으로 그냥 꿈꾼 것 같고 아직 뭐 실감은 안 나고 예, 이제 뭐 지금부터가 예, 시작이겠죠.
지난 삼월 이십삼일 디자인 회사를 운영 중인 네 살 연하의 사업가와 결혼을 발표한 톱모델 장윤주.
준비는 잘 돼가세요, 결혼 준비? 아, 이제 해야 돼요. 아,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.
이후 약 두 달 뒤인 오월 이십구일 서울 강남의 한 교회에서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는데요.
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네, 그 첫마음 잃지 않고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이날 장윤주는 많은 스타객들의 축하를 받으며 오월의 신부가 됐습니다.
우리 윤주 씨가 예, 정말 이거 뭐 또 오늘 이, 어, 굉장히 기쁜 날을 맞이했는데 미래 예, 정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축하드립니다.
많이 많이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언니 행복하세요.
윤주 씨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행복하게 좋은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.
지난 일일 오전 신혼여행을 떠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찾은 장윤주. 예상치 못한 취재진의 등장에 살짝 놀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.
어머나 세상에.
수줍은 미소로 출국장에 들어선 새 신부 장윤주. 손가락의 반지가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. 그에게 가장 먼저 결혼 소감을 들어봤습니다.
그냥 꿈꾼 것 같고 아직 뭐 실감은 안 나고 예, 이제 뭐 지금부터가 예, 시작이겠죠. 많은 분들이 이제 두 사람이 너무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보기 좋았다고 얘기하고, 그리고 두 사람이 이렇게 포옹할 때 제가 정말 그 파묻혀서 안겼는데 그 장면을 되게 많이 기억하시더라고요.
장윤주가 선택한 신혼여행지는 프랑스 파리인데요.
파리에 갔다가 남부 쪽 좀 내려갔다가 배낭여행식으로 남부 쪽으로 갔다가 자전거 여행하러 코펜하겐으로 가려고 그렇게 계획하고 있어요. 저도 그렇고 이제 그 남편도 그렇고 워낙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특별히 음, 관광을 하다, 한다기보다는 현지인처럼 <laughs> 있으려고.
이날 장윤주의 신혼여행 공항 패션은 바로
그냥 뭐 발랄하게 스트라이프로 예, 또 포인트를 주고. 커플인가요? 커플. 커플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그냥 예, 입고 싶은 대로 입었는데 예.
끝으로 장윤주는 결혼 생활에 대한 기대와 바람을 내비쳤습니다.
그냥 순리를 거슬리지 않고 좀 자연스럽고 그리고 그냥 가장 우리답게 예, 좀 그렇게 살고 싶어요.
인터뷰 내내 행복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장윤주.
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또 저희 모습 보신 많은 시청자분들 어, 저희의 축복과 행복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
지금의 환한 미소처럼 아름답고 화목한 가정 이루길 바랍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강주영입니다.